안녕하세요. 반갑습니다. 저는 그대에게 이정열입니다. 자, 오늘 보실 종목은 제일일렉트릭이라는 종목입니다. 제가 이 시트는 영상 하단에 더보기 보시면 여기 링크가 나와 있습니다. 이 클릭하시면 이 시트를 바로바로 보실 수 있는, 제가 이걸 관심 종목으로 추가하고 상승했냐 하락했냐 손절가도 좀 제시를 해드리면서 주가가 손절가를 먼저 터치를 하면 이렇게 하락으로 표시를 하고, 손절가를 터치하지 않고 상승하면은 상승률을 기록을 하고 하락률 이렇게 좀 기록을 하는데, 관심 종목으로 추가를 해서 여러분들 좀 도움이 되시라고 이렇게 계속 해드리고 있습니다. 자, 오늘 이 제일일렉트릭을 분석을 해드리면서 이 종목, 이 시트를 공개를 하고 설명을 드리는 이유가 오늘 이 제일일렉트릭을 이 관심 종목으로 추가하기 위해서 미리 말씀을 드린 것들이거든요. 자, 오늘 일자는 5월 23일이고요. 자, 오늘 이 제일일렉트릭의 종가가 9,560원이었습니다. 오늘 5월 23일인데 이 종가가 9,560원에서 굉장히 긍정적일 것이라고 생각을 해서 수급도 나쁘지 않고 이 종목을 이렇게 추가를 해드릴 건데, 9,560원 종가로 영상 중에 이제 종가, 이 손절가, 리스크 관리하는 이 가격들도 설명을 드릴 거고, 기술적인 설명들 드리면서 제가 이 종목을 왜 관심 종목으로 지켜봐야 될 필요가 있느냐 그런 것들 설명을 드릴 거예요. 근데 항상 제가 관심 종목으로 넣었다고 하더라도 제가 투명하게 진행을 하고 있기 때문에 이 종목들은 지금 아직까지 손절가를 터치를 하지도 또 뚜렷하게 상승을 하지도 않고 있는 그런 상태입니다. 보시면 매일매일 보셔서 참고하실 만한 그런 지표는 되기 때문에 모든 종목들이 수익이 날 수는 없지만 그래도 도움은 되실 거다, 이렇게 설명을 드리고 싶어요. 일단은 말씀드리기 전에 앞서 가지고 제가 좀 당부드리고 싶은 게 있는데, 우리 관심 종목으로 추가를 제가 해드린다고 하더라도 무조건 수익을 다 보시는 건 아니지만, 만약에 내가 10만 원을 손실 중인 10% 100만 원을 투자를 했는데, 투자를 100만 원을 했는데 10%가 마이너스가 났어요. 그래서 10만 원은 손실 중이다 하신 분들은 100만 원을 투자를 했을 때 10%는 또 수익이 나잖아요. 그러면은 10만 원이 수익이 됐을 때 이 두 개를 같이 정리를 하세요. 그러면은 200만 원의 손실 없는 원금이 생깁니다. 그런 다음에는 이 우리 공부방에 들어오시면 종목들도 실시간으로 장중에 종목 추천을 받으실 수가 있기 때문에 장중에 종목을 받고 싶다 하시는 분들은 여기 무료로 진행을 하고 있는 이 무료 혜택에 클릭하셔가지고 신청하시면 됩니다. 제일일렉트릭도 제가 수익이 나기를 간절한 마음에서, 주가가 좀 올라가기를 간절한 마음에서 이렇게 브리핑을 드리는 건데, 자, 일단은 먼저 실적부터 살펴봐야겠죠. 어떤 기업인지 말씀을 좀 드리면, 수출 주도 성장, 스마트홈 시장을 확대를 한다. 배선기구 분전반 제조업체입니다. 사물인터넷 전용 스마트홈용 배선기구 차단기, 마그네트 분전반 이런 것들, 음성인식 스마트 배선기구 등등등. 자, 그럼 AI도 관련이 있고 배전기구이기 때문에 전력설비 관련 종목이기도 하겠죠. 근데 실적이 좀 잘 나오고 있습니다. 지금 매출액이 1863억 원, 2024년도 기준으로 영업이익은 89억 원, 당기순이익이 104억 원을 기록을 했어요. 여기 보면은 배선기구류, 분전반류, 차단기, 그리고 PCB 애쉬, 여기 보시면 기존에 아무것도 배치되어 있지 않은 게 그냥 단순 PCB라고 보시면은 이 부품들을 조립을 해서 공정을 해놓은 구성 요소들을 배치를 해놓은 이 최종 어셈블리를 테스트하는 프로세스가 PCB AS라고 합니다. PCB AS란 PCB 어셈블리의 줄임말이라고 보시면 되죠. 그러면 이 반도체 시장이 좀 살아나게 되면 지금 이 수출이 41%에 해당을 한다고 하잖아요. 기판에다가 최종 부품들을 조립을 해서 납땜을 다 한 그런 제품들이 수출이 진행되는 게 41%로 최대 매출을 차지하고 있다. 그러면 이 기업이 영위하고 있는 사업은 최종적으로 배선기구도 하고 있고, 그리고 PCB, 반도체 PCB도 진행을 하고 있다. 이렇게 보시면 되겠죠. 스마트 배선기구가 이 PCB AS의 그 다음을 차지를 하고 있고, 각종 상품들을 판매하는 것들도 이렇게 두 번째 스마트 배선기구, 일반 분전반, 이렇게 분전반도 차단기도 배선기구도 같이 하고 있는 상태입니다. 배선기구들 같은 경우에서는 이렇게 IoT를 접목한 스마트 배선기구라고 보시면 되겠죠. 핸드폰으로 조절할 수 있는 그런 조명들, 콘센트들, 차단기도 마찬가지로, 그리고 이런 분전반 같은 경우 이 안에서도 이 차단기가 다 들어갑니다. 이 분전반이 있는데 이 안에 보이시는 게 이게 전부 다 차단기예요. 그러면은 이 분전반은 어디에 들어가죠? 분전반이라고 하면 에너지를 생산하고 판매하고 에너지를 컨트롤할 수 있는, 예를 들어서 태양광을 설치를 하면 이 태양광에 다 분전반이 다 이렇게 달려 있습니다. 이 안에 그러면은 차단기가 다 들어가 있겠죠. 신재생 에너지도 이런 확장, 그 전력을 설비하고 하는 지금 에너지가 부족하다고 하잖아요. AI 데이터 센터, AI 데이터 센터 향 전력이 굉장히 공급이 부족하기 때문에 에너지 안보가 시급한 상황이죠. 전 세계적으로 그렇죠. 그러되면 자연스럽게 수요가 점차 점진적으로 증가하게 된다. 이렇게 볼 수가 있겠죠. 실적이 좀 잘 나오고 있는 상태거든요. 1분기 실적은 지금 발표하기 전에 아직까지 실적 발표가 나와주지 않고 있는 상태긴 하지만 곧 실적 발표가 나올 것으로 보이고 실적이 좀 나쁘지 않을 것으로 보고 있습니다. 연간 실적 전망치가 이번에 1,800억에서 2,400억 원까지 매출이 증가되면서 영업이익도 187억까지, 영업 당기순이익도 160억까지, 그리고 3천억, 전반적으로 이렇게 계속 증가되는 실적들을 보여줄 거다, 이렇게 평가를 하고 있는 상태거든요. 더군다나 지금 배당까지 늘린다고 하니까 시가총액이 그렇게 높진 않은 한 2천억 정도 되는 그런 기업인데도 배당금을 주당 100원씩, 일주당 배당금을 100원씩 주고 있는, 영업이익이 잘 나오고 주주 환원도 열심히 하고 있는 그런 기업이라고 보시면 될 것 같아요. 자, 수급은 뭐 두말할 필요가 없습니다. 지금 외국인이랑 기관이나 특히 금융투자나 기관에서 순매수를 계속 확대를 시키고 있는 그런 모습을 보여주고 있죠. 외국인들은 뭐 들어왔다가 나갔다 이렇게 하고 있는 모습들인데, 기관이랑 금융투자에서는 계속 순매수를 확대를 하고 있는 상태이기 때문에 기업에 대한 실적이 수급으로 좀 이어지고 있다, 이렇게 평가를 할 수가 있겠죠. 자, 뉴스 몇 가지만 좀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 국내 25% 점유율을 넘어서 글로벌로 확정한다. 국내 세대분전반 시장 점유율이 25%로 1위를 굳건하고 지키고 있는 그런 기업이다. 우크라이나 전력, 인프라 재건, 여기 핵심 수혜주로도 급부상하면서 주가 훈풍을 불어넣고 있다. 자, 그러면은 전 세계 전력 설비, 전력 에너지 공급 부족을 따라서 전력 설비들이 늘어나고 있는 것들도 장기화 되는 것들이 매출에 긍정적이라고 볼 수가 있겠고, 테마적으로 봤을 때도 우크라이나 재건산업 이런 것들이 주가의 수급에 직접적으로 영향을 미칠 수 있는 그런 요인들이 될 수 있다라는 거죠. 아파트 주거시설의 필수적인 세대 분전반 시장에서 오랜 기간 독보적인 점유율을 유지해 왔기 때문에 우크라이나 수혜주로서도 직접적으로 핵심 기업으로 부각받고 있다라는 거죠. 그리고 이 이튼이 우크라이나 전력 인프라 재건 사업의 핵심적인 역할을 할 걸로 보이는데, 전력관리 분야의 선두기업이 이튼이죠. 근데 이 이튼에다가 독점 공급하는 품목이 아크 차단기용 인쇄회로 기판 조립. 아까 전에 우리가 봤을 때 이 반도체 PCB assembly, PCB SC가 한 40% 이상의 매출 점유율을 차지를 하고 있다고 했잖아요. 이게 여기 글로벌 전력 관리 분야의 선두업체인 이 이튼의 독점을 공급하고 있는 그런 기업이라고 보시면 됩니다. 자, 올해 하반기 국내 해외 매출 비중이 각각 50% 수준이고, 국내 세대 분전반 시장에서 25% 점유율 1위, 그리고 현대산업개발의 건설사에서 75% 정도 매출이 발생이 되는데 아무래도 부동산 경기 침체가 조금 있어가지고 성장에 제한이 있는 상태고, 근데 이제 앞으로 아크 차단기 설치 의무화를 위해서 이 개정을 추구하고 있어가지고 국내도 긍정적일 것이다. 이런 부분들도 올해 이게 1분기인 3월 12일에 나왔던 소식들이긴 하지만 올해 하반기 해외 모멘텀이 이제 본격화된다. 그런 것들도 실적에 긍정적인 요인들이기 때문에 이전에 우크라이나 재건에 대한 기대감으로 주가가 한번 크게 펌핑이 있었었는데 이번에도 이 구간에서 한 번 더 펌핑하는 모습들 보일 수 있지 않을까 그런 생각들이 들어서 제일일렉트릭 관련 종목으로 관심 종목으로 추가를 좀 해놓고 지켜보자, 이런 말씀을 드리는 거죠. 자, 지지 구간들 좀 잡아드리면 저는 9,000원 부근으로 좀 잡을 수 있을 것 같아요. 조금 타이트하긴 해요. 살짝 좀 이탈하는 모습들 보여주면은 바로 이제 빠지는 모습들 보일 수 있기 때문에 조금 리스크가 있는 상태인데, 이 9,000원 1차 지지 구간이고 2차 지지 구간이 이 8,500원까지도 한번 출렁거리면 한번 이렇게 8,500원까지도 왔다 갔다 할 수 있을 것 같으니까 이 단기적인 지지 구간은 9,000원, 그리고 이 8,500원까지도 대응에 대한 이 여력으로 남겨주시면 좋을 것 같아요. 그래서 제가 이제 이 조금 주시를 하면서 여유롭게 보시는 분들은 8,500원까지도 보시면 될 것 같거든요. 그래서 이 손절가를 1,000원 이하인 8,500원 정도 수준으로 잡아드리고, 나중에 향후에 이 시트에서 만약에 이 8,500원이 올라가지 않고 8,500원을 터치를 하게 되면, 먼저 이 손절가를 터치를 하게 되면 이런 식으로 파란색으로 구별을 해 놓을 겁니다. 장중에 이런 종목들 받아가고 싶으신 분들 있으시다면 이 카톡방으로 공부방으로 들어오시면 되세요.
보넥스트 투자문에서 오늘 우리기술이라는 종목들이 나왔네요. 우리기술 원전 관련 종목으로 전력기기 개통 원전 기업이기도 하죠. 자, 최근 공략한 수젠텍, 랩지노믹스, 오션플랜트, 나우로보틱스, 현지 INC, 우리기술 계속해서 수익이 나와주고 있습니다. 자, 들어오신 분들 같은 경우에 여기서 추천주로 받으신 분들 같은 경우에는 지금 손실을 좀 보고 계셨다라고 하더라도 손실이 어느 정도 회복은 되셨을 거라고 보거든요. 여기는 금융위원회에 정식으로 등록되어 업무 허가받은 전문 투자 자문사입니다. 1대1 종목 상담도 가능하니까 만약에 내가 조금 우려 있는 종목이 있으면은 이 종목명도 함께 카톡방 여기 공부방 오셔가지고 종목명 말씀을 해주시면 추천주들 뿐만 아니라 이렇게 다 도움을 무료로 다 드린다라는 거죠. 영상 하단에 여기 무료 혜택 신청하기에 클릭하시면 신청하는 서식들이 나와주니까 간단하게 이렇게 여기서 선택하셔가지고 신청만 해주시면 되세요. 자, 제일일렉트릭 근사한 상승 흐름들이 나와주면서 만약에 이 영상을 보시고 투자 결정을 하시는 분들 같은 경우에 물론 이제 손실이 좀 날 수는 있겠지만 리스크 관리 구간들은 말씀을 드렸으니까 반드시 명심을 좀 해주시고 이런 것들은 저 개인적인 의견이라는 거 참고해서 부탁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제가 투명하게 공개를 해드리고 있기 때문에 주가가 좀 떨어지더라도 투명하게 다 공개를 하고 주가가 올라가도 뭐 그렇게 과시하지 않아요. 그렇기 때문에 꾸준히 지켜보시면서 공부방 오셔서 공부 같이 하시면서 그렇게 참고를 하신다 생각하시면서 만약에 이 종목이 좀 급등을 해서 내가 만약에 10% 10만원도 손실 중인데 10만원도 수익이 났다. 그러면 같이 정리를 하시면서 이 원금을 최소화로 이걸 이제 헤지라고 해요. 헤지 시키셔가지고 원금을 먼저 최소한 확보를 시키는 그런 전략으로 가시면서 나중에 차후에 계좌를 정상화시켜 놓으시고 수익을 도모해 보시는 게 좋을 것 같다는 그런 의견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도움이 되셨거나 제가 향후에 이 제일일렉트릭 향후에 주가 움직임들 보면서 어떻게 움직이더라도 우리 리뷰를 해서 추가 대응 전략들 이런 것들 말씀을 해주시길 바라신다면 반드시 좋아요 해주셔야 되고요. 그리고 제 영상을 또 받아보시기 위해서는 구독을 반드시 해주셔야겠죠. 도움되셨다면 좋아요 필수적으로 부탁드리도록 하겠습니다.